안녕하세요. 입찰달인최부장. 아, 제가 쓴 저서 이름이네요. 자, 제가 한양대에서 강의했던 어떤 프로젝트 내용이 있는데 사실 그때 시간이 부족해서 전달을 제대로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유튜브로 만들어서 공유하고자 하오니 좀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 뭐 제 사이트도 방문 부탁드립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목은 플랜트 해외 입찰 수행 성공 전략. 어우, 거, 거창합니다. 예, 거창해서 사실 저도 어려움은 있었지만 어쨌든 저는 successful strategy 이런 거 좋아요. 성공적이 성공해야지 뭐 실패 전략, 아, 이런 거 좀 부담스럽습니다. 어려워도 successful로 가겠습니다. Winning strategy for leading and execution. 아, 영어 싫, 싫지만 영어 좀 해야 돼요. 해외에서 업무도 하려면 영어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go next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아, company strategy가 첫 번째네요. 당연히 뭐 회사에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첫 번째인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적었습니다. 자, company 전략 외에도 열 개의 전략이 더 제가 적었는데 이 전략은 주로 뭐 피엠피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피엠피 어떤 내용과 이렇게 순서가 비슷한 면도 있죠. 물론 제가 쓴 책 순서도 비슷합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company 전략을 한번 보겠습니다. Company 전략의 첫 번째는 본사는 프로젝트 조직 관리를 잘 하는가? 아, 본사가 입찰 프로젝트 조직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뭐 사실 건설에서 본사의 역할은 사실 좀 적은 것 같아요. 그 본사 요즘 옛날에는 어떤 피라미드 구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본사에서 체계적으로 뭔가 지시가 내려와서 움직인다면 요즘은 이제 건설회사도 어떤 피라미드 구조보다는 아메바 구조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프로젝트 구조죠. Strong project 구조로 이제 계속 가서 어떤 그런 구조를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녔던 회사도 이제는 어떤 functional 조직, 기능 조직보다는 어떤 프로젝트 조직으로 대부분 움직이니까 프로젝트에서 모든 걸 해결을 하, 해가고 어, 뭐 소소한 것들은 본사로부터 지원을 받죠. 그러나 어쨌든 본사는 어쨌든 본사와 프로젝트 간의 유기적인 어떤 관계를 잘, 잘 되도록 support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solving strategy 한번 두 번째 거 볼까요? 피엠오 조직과 유기적으로 연계되어 수행되어야 함. 아, 이것은 뭐 피엠오 조직이 있는 회사도 있고, 뭐 외국 같은 경우는 좀 피엠오 조직이 살짝 활성화된 것 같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피엠오 조직, 어떤 프로젝트 조직을 조-, 또 단위별로 있는 프로젝트 조직을 포괄하는 피엠오 조직이 운영이 되지 않는 회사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어쨌든 프로젝트 각각의 프로젝트를 서포트하기 위해서는 이제 피엠오 조직도 아마 필요한 것 같지만 좀 피엠오에 관심 있는 분들은 피엠오 책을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뭐 전문 인력이 현장에 집중되어 있으면, 아, 이런 거 있죠. 현장에 집중되어 있으면 입찰에서 뭐 전문가 투입이 어렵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쨌든 입찰도 굉장히 전문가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 분야, 분야마다 그때그때마다 필요한데, 어, 입찰은 뭐 소규모로 모든 것들을 해내려다 보니까 좀 전문적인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이제 좀 도와주시면 좋겠죠. 좀 더 쉽게 입찰이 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초기 입찰 승인까지 걸리는 시간, 이거, 아우, 이거, 이거 정말 처음에 입찰서를 받았을 때 이게 입찰 사 개월짜리냐 뭐 일 년짜리냐에 따라서 이제 모든 것들이 상황이 급변할 수도 있고 뭐 천천히 갈 수도 있습니다. 사 개월 정도 되면 거의 뭐 한 달 승인받고 한 달 설계하고 한 달 구매 관련된 거, 시공 관련된 거, proposal 작성, 뭐 이렇게 한 달 시간 삼 개월 하면 제출해야 됩니다. 거의 불가능한 시간이죠. 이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해외 입찰의 경우는 본사의 승인 기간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근데 본사라고 해서 뭐 보지도 않고 또 뭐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또 그 절차를 따르는 것도 어쩐 한편으로는 맞죠. 뭐 규제? 그렇죠. 규제가 뭐 좋을 때도 있지만 어쨌든 입찰을 해야 되면 줄여줘야 됩니다. 피엠의 어떤 부담을 덜어줘야 되기 때문에 본사에서 많은 인원을 한꺼번에 투입해서 좀 이런 것들은 빨리 검토하고 피엠에게 어, 잘할 수 있도록 이제 정권을 넘겨야 되죠. 뭐 빨리 예산도 승인해주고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걸리냐 이런 것들이죠. 특히 외주 승인, 이런 돈 나가는 거 본사에 승인 받으려면 쉽지는 않아요. 물론 쉽게 해주어서도 안 되지만 그러나 적절한 시간을 확보하고 서로 간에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사 지원팀 능력은 어떠한가? 본사 지원팀 능력은 좀 뭐 좋겠죠. 법무팀, 회계팀 이런 팀들이 사실은 굉장히 초, 초반에 리스크가 아주 중요한데 입찰서에 어떤 들어있는 잘못된 어떤 그런 독소 조항 이런 것들은 본사에서 기본적으로 법무팀이나 이런 데서 회계팀 이런 데서 독소조항 빨리 찾아서 피엠에게 전달해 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프로젝트 매니저도 나름대로 계속적으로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뭐 자연스럽게 알긴 알지만 그래도 문자 하나 때문에 뭐 어떤 단어 하나 때문에 큰 독소가 됐을 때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의 가장 큰 헤지는 어떤 입찰서에 어떤 적절한 어떤 리스크를 해지하는 거, 이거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본사 지원팀도 좀 서포트를 많이 해라, 해줍사 하는 뜻에서 능력은 어떠한가, 좀 말은 어감은 좀 그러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에는 어, 입찰할 때 입찰시 뭐 전략이라면 지금은 수행시 전략입니다. 입찰과 수행은 뭐 거의 비슷하게 가요. 뭐 비슷하게 간다기보다는 어쨌든 뭐 수행에서도 입찰에 했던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보면은 어, 첫 번째는 거의 비슷하네요. 조직 관리 잘해야 돼요. 수행할 때도 마찬가지로 입찰 뭐 지원 잘 해줘야 돼요. 피엠오들이 뭐 피엠오 팀이 있으면 또 유기적으로 잘 지원해줘야 된다. 두 번째, 본사는 현장 인력 관리를 잘 하는가? 아, 본사가 인력 관리 별로 안 해도 사실은 되긴 됩니다. 왜냐하면 프로젝트 팀이나 프로젝트 디렉터가 그 현장에서 너무 다 전문가 팀으로 구성되어서 모든 걸 다 해결하면서 가지만 이게 여차 잘못하면 실수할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본사와 현장과의 relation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뭐 신경 안 쓰고 또 어려움이 있어도 현장은 현장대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나중에 현장이 어, 독박 쓸 수도 있고 또 본사는 뭐 관리 안 했다고 서로 추궁을 당할 수도 있고 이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 현장에서 숨기는 경우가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이게 또 현장에서 자꾸 잘못된 것 뭐 이런 것들을 자기 실수한 것들을 본사에 알렸다가 본사에 새로운 <laughs> 피엠이 온다던가 본사에 감사가 뜬다던가 이러면은 현장도 일하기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숨기고 가다가 큰일 터지죠. 가능하면 숨길 필요 없고 서로 또 너무 또 필요 없는 실수에 대해서 뭐 자꾸 얘기하면 업무가 진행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서로 협조해야죠. 그 다음 프로젝트 외부 내부 환경을 관리를 잘하는가. 가끔 본사 차원에서 대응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피엠이 뭐 사실은 그 발주처 고위직을 상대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뭐 본사에서 서포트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어 프로젝트가 문제가 돼가지고 뭐 발주처 고위 사장님이 나서서 자꾸 본사 본사에 있는 높으신 분을 콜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정말 힘들죠. 이럴 땐 피엠. 자, 어쩔 수는 없지만 이런 경우라도 본사에서 적절하게 지원을 잘 해줘야 되고, 또 현장 소장이나 피엠은 뭐 그러, 그러한 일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본사와 협의해서 대화를 잘 하는 게 어쨌든 풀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꾸 숨기면 안 돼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직무 교육에 적극적인가? 아, 이거 좀 애매한 말이긴 한데, 사실 이게 교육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선진사가 된다는 것은 뭐 후진사와 선진사의 차이는 어떤 뭐 라이센스, 뭐 굉장히 좀 높은 하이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 뭐 그 직원이 뭐 어떤 삽질을 할 수 있느냐, 뭐 포크레인으로 동원하느냐, 뭐 하여튼 더 좋은 장비로 동원하느냐, 이런 능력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선진사와 후진사를 나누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좀 조심해서 이러한 부-, 이러한 내용들을, 아, 교육을 통해서 최대한으로 선진사와 동일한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품질이다, 안전이다, 이런 것들, 보안이다. 저 정말 보안 싫어했는데, 아, 사실 보안도 뭐 회사에서 잘못하면은 보안적인 보안이 뚫리면 손해 많이 보죠. 뭐 불편하긴 해요. 그러니까 불편한 점을 또 보안팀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해지를 해주면서 또 확실히 보완해야 될 것은 잘 하고, 그냥 무턱대고 보완하라고 하면 또 너무 힘드니까 이런 것도 잘 생각을 해서 해야 됩니다. 그러나 보안 중요합니다. 요즘 세상은 그냥 속도도 빠르죠. 오지 시대. 그냥 한꺼번에 데이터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차 산업시대에 맞는 교육과 장비. 아, 이거 쓰리디 프린터. 제가 쓰리디 프린터 강의도 하고 그런 적도 있는데, 쓰리디 프린터 이런 거 건설해서 뭐 좀 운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아직까지 건설회사에서 이런 쓰리디 프린터를 운영하고 이러지는 않은 것 같지만, 뭐 필요한 사 차 산업 장비에 포함을 시켜서 운영하면 됩니다. 어떤 사, 어떤 분은 쓰리디 프린터 하면은, 야, 프린터를 왜 내가 사, 그냥 사 알아서 쓰리디 프린터를 그냥 사면 되잖아. 왜 본사에다 요청해? 이런 본사 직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쓰리디 프린터는 좀 일반 프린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다른 내용의 어떤 쓰리디 프린터를 검토해야 돼요. 현장에서 필요에 따라서 뭐 쓰리디 프린터 모델링을 할 수 있다던가 뭐 이런 내용적으로 검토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일 강이 끝났습니다. 일 강이 끝났고 제가 뭐 제 사이트 앞으로 이제 활성화 시키겠습니다. 좀 와서 많이 봐주세요. 십일 강까지 가는 동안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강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